정의라고 하는 것이 각자의 이익 계산의 중첩지대에서 정의가 세워진다는 것이 되잖아요.
음.
그건 진정한 정의가 아니라는 거죠.
음.
예.
진정한 정의는 언제 생기느냐? 우리 모두가 내가 지금 어떤 처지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어.
내가 머리가 좋은 사람인지 돈이 많은 사람인지 몰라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아 예.
이게 다시 말하면 무지의 베일이에요. 내가 눈 가리기를 하는 거예요. 눈 가리기를 해야 이 판단이 나에게 이득이 손해가 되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판단했을 때
음.
음.
진정한 우리 모두가 정의의 관점에 쓸 수 있다는 거죠. Veil of ignorance. 즉 무지의 베일.
예.
법관은 자기 처지를 몰라야 되는 거예요.
그러네.
그런데 이 철학적인 과정을 모른 대한민국 대법원이 자신들이 대법원 앞에 이 정의의 신상을 세우면서
음.
음.
눈 가리개를 없애버립니다.
아.
한번 보십시오. 눈 가리개를 없애고 칼 대신 아주 교묘하게 책을 들어서
아 이거네요. 예.
아, 칼 대신 책을. 요거는 한국판이에요?
한국판입니다.
아, 한국화 시킨 거예요?
그런데 칼 대신 법전을 세웠어요.
저거 예.
저울이 균형인데 자기들은 법과 양심을 이렇게 말하는 거거든요.
음. 어, 어.
예.
근데 법과 양심이 이 저울을 보면서 눈을 뜨고 보죠.
음.
눈을 뜨고 보면 어떻게 되죠? 자기들이 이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단한다 하면서 뭘 보냐? 나에게 손해가 오는가 이득이 오는가.
법과 이득에 따라네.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게 뭐냐? 내란의 밤 대법원 회의예요.
그렇지.
예.
네.
그걸 그래도 본질 알고 계시네.
내란의 밤